생생한 라이브 현장 속으로 유튜브 라이브 TV 라티 아나운서 이정훈입니다. 로또를 순수하게 분석하는 스터디 모임 멘사 노트 982회 로또 분석 같이 해보실래요? 지난 981회 로또 당첨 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27, 45, 43, 41, 37, 36, 보너스 번호 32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멘사 노트의 형제수에서는 27, 45, 43, 36, 보너스 번호 32번이 잘 나왔습니다. 멘사 노트는 로또를 순수하게 분석하는 스터디 모임입니다. 자, 그래도 스터디하는데 교재는 필요하니까요. 멘사 노트 5탄 필요하신 분들께선 유튜브 라이브 TV @naver.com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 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필요하신 분들께 멘사 노트 5탄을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멘사노트는 1년 365일 매일 밤 10시부터 12시 30분 사이에 유튜브 라이브 TV와 네이버 TV의 유튜브 라이브 TV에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되니까 시간 되시면 쉬익 놀러 오셔서 멘사 스터디 재밌게 함께 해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982회 로또 적용 회차 체크해봅니다. 매주 6회차 이내 당첨 번호들과 보너스 번호들을 멘사 노트의 패턴법으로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자, 982회 역시 6회차 이내 로또 적용 회차 981, 980, 979, 978, 977, 976회. 자, 이 6회차 이내에서 멘사 노트만의 패턴법 적용합니다. 자, 그럼 982회 로또 집중 적용 회차 체크해 보겠습니다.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 우리의 가장 중요한 베이스 캠프입니다. 멘사 노트만의 패턴 분석법 중에 핵심입니다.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의 1입니다. 전전 전회차 979회 집중 분석 회차, 6회차 976회 집중 분석 회차, 전회차 981회 집중 분석 회차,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의 2입니다. 982회 짝수 회차입니다. 그렇죠? 980회, 978회, 976회 짝수 회차 연결고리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의 3입니다. 네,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세 가지 시그널 번호 23번, 15번, 31번이 네, 나와 있으면 집중 분석 회차입니다. 자, 그렇죠. 980회 큰형님 23번이 있습니다.
집중 분석 회차 980회. 자, 그리고요 978회 15번이 있습니다. 집중 분석 회차. 네. 자, 그리고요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에 1 플러스가 있죠. 원수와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나와 있으면 완전 집중 분석 회차인데요. 이번 주는요, 와, 977회 44번과 2번이 원수 거울수로 나와 있습니다. 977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집중 분석 회차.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예요. 자, 멘사 당첨 패턴 매뉴얼의 법칙 12가지를 적용해서 콜라보를 잘해서 집중 분석 체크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982회 로또 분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멘사 one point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꼭 끝까지 다 잘 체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멘사 데자뷰 회차도 역시 체크해 드리니까 참조 체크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982회 로또 분석 멘사 one point 레슨을 시작합니다. 네, 이번 982회는요, 지난 981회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역시 공격적인 수조합의 끝판왕 멸번호대와 번호대 적용이 이번에도 이어질까요? 자, 981회 40번대가 번호대로 나왔습니다. 45번, 43번, 41번이요. 자, 지금 그렇죠. 번호대가 30번대, 20번대, 10번대도 네, 지금 나올 준비, 출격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장기 미출원수, 장미수 중에 네, 단번대가 많이 잡히고 있다 보니까 자, 로또는요, 절대로 단언하지 마세요. 최대한 예측해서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네, 나만의 최종 수조합 하는 겁니다. 단번대에서도 역시 장미수 끝물의 영향으로 네, 번호대 예측을 해봅니다. 자, 일단은요, 네, 지금 공격적인 수조합은요, 982에 적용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경우의 수에 다양하게 일단 체크합니다. 자, 그리고요, 양력수, 그리고 음력수도 역시 체크를 합니다. 자, 9월 25일입니다. 양력. 그렇죠? 자, 9번의 짝꿍수 2개 잘 체크해 보세요. 자, 우리는요, 짝꿍수를 보면서 멘사 노트 안에서 네, 수동 선택으로 로또 분석을 네, 하는 순수한 스터디 모임입니다. 자, 9번의 짝꿍수 2개 보시면요. 네, 맞아요. 자, 우리 980회 짝수 회차에 9번의 짝꿍수 2개 중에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짝꿍수는 끌림수입니다. 자, 지금 핫한 삼형제 중에 네, 이번에 982에 어떤 끌림이 있을지. 왜냐고요? 981회 전회차 27번이 핫한 삼형제이기 때문에 자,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6회차 976회 25번 첫 번째 당첨번호 짝꿍수 1개도 역시 체크해 볼게요. 그쵸? 네. 자, 그리고 첫 번째 당첨번호들의 흐름을 보면요. 977회 44번의 짝꿍수 1개 역시 체크합니다. 자, 그리고 역시 멘사 당첨 패턴 매뉴얼의 법칙 12가지 중에선 가장 강력한 게 뭐라고요? 이거형의 법칙입니다. 네. 이월수, 거울수, 형제수가 가장 강력한 힌트라는 거. 로또 복권은요, 절대로 우연히 당첨번호를 내지 않습니다. 자, 이번 주도 역시 6회차, 6회차. 자, 이월수부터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자, 978에 7번, 979에 7번. 네, 7번의 짝꿍수 3개 체크하면서 7번의 양옆이웃수, 6번의 짝꿍수 1개, 8번의 짝꿍수 1개, 그리고 7번의 거울수, 39번의 짝꿍수 4개와 네, 38번의 짝꿍수 3개, 그리고 39번의 이웃수, 40번의 짝꿍수 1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요. 자, 또 뭐가 보이시나요? 네. 자, 저는요. 네. 일단은 이월수 중에 네. 자, 그래요. 43번이 네, 자꾸 눈에 밟힙니다. 네. 980회 43번의 거울수 3번이 나왔잖아요. 그쵸? 43번의 짝꿍수 3개 역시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요. 보너스 번호 14번. 네. 그리고요. 자, 977에 14번, 980회 보너스 번호 14번, 14번의 짝꿍수 2개 역시 체크해 보면서, 자, 우리 원수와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서로 네, 끌림수라는 것도 잊지 마세요. 981회 36번의 거울수는 10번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자, 2번도 역시 체크해 봅니다. 2번의 짝꿍수 4개, 977회 2번, 976회 보너스 번호 2번, 절대 우연히 나오지 않습니다. 980회 35번의 짝꿍수 4개, 자, 역시 976회 6회차에도 35번이 나왔기 때문에 네, 역시 체크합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지금 네, 20번대, 30번대 번호대가 나온다라고 하면 네, 어떤 숫자가 눈에 네, 체크가 되십니까? 자, 지금 영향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23번, 15번, 31번. 네, 자, 31번의 짝꿍수 한 개도 역시 체크해 보면서, 자, 우리 980회 16번, 네, 16번, 16번의 짝꿍수 두 개도 체크하지만요. 16번의 거울수 30번, 네, 30번도 역시 체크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네, 재밌습니다. 자, 6회차 이내에 나올 만한 번호들이 서로 연결고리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수요 특집, 목요 특집에 힌트를 많이 드렸고, 결정적으로 금요 특집 방송 다시 보기로 네, 한번 휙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번 주는요. 네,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네, 형제수가 서로 끌림이 굉장히 강합니다. 특히나 육형제. 자, 끌림수, 네, 981에 43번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제 육형제 중에 어떤 수가 982회 당첨번호로 나올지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982회 데자뷰 회차 체크해 봅니다. 자, 이번 주 데자뷰 회차. 네, 내가 생각한 경우의 수 분산 투자의 최종 수조합이 어떻게 매칭이 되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먼저 970, 네, 2회를 봅니다. 와, 가까이 보네요. 그쵸? 972회 로또 당첨번호가 나오는 순서대로 분석합니다. 972회 37번, 17번, 39번, 23번, 3번, 6번, 보너스 번호 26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970회 볼까요? 21번, 28번, 11번, 36번, 16번, 9번, 보너스 번호 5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자, 조금 멀리 가봅니다. 936회 한번 볼까요? 17번, 18번, 29번, 7번, 11번, 13번, 보너스 번호 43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요. 데자뷰 회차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자, 이번 주 네, 가장 강력한 힌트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 베이스 캠프 한번 잘 체크해 보시면서, 자, 6회차 이내에 연결고리, 자, 그리고 네, 맞아요. 맨짝요 콜라, 멘사 짝꿍수 요원들 집중 수조합, 네, 집중 콜라보 수조합의 법칙. 요즘 들어서 네, 짝꿍수에 있는 네, 그 요원들, 짝꿍들이 네, 당첨번호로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다는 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되고, 네, 꼭꼭꼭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네. 자, 잘 체크하셔야 돼요. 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마음으로 꼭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멘사 노트는 로또를 순수하게 분석하는 스터디 모임입니다. 자, 스터디하는데 교재는 필요하니까요. 멘사 노트 5탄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유튜브 라이브 TV @naver.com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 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멘사 노트 5탄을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멘사노트요. 유튜브 라이브 TV에서 매일 밤 10시부터 12시 30분 사이에 유튜브 라이브 TV와 네이버 TV의 유튜브 라이브 TV에서 동시 송출, 네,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으로 진행되니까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됩니다. 꼭 오셔서 멘사 스터디 재밌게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982회 짝수회차입니다. 자, 982회 짝수회차는요, 981회 40번대가 3개가 나왔기 때문에, 자, 조금 더 약간 쉽게 갈 수 있는 회차일 수도 있습니다. 네, 공격적인 수조합의 끝판왕. 네, 그래요. 번호대와 멸 번호대 체크하시면서, 자, 장미수 끝물. 네, 자, 지금 우리들만의 암호 중에 아직 안 나온 게 앞으로 나올 당첨번호에 굉장히 영향을 끼칩니다. 그렇죠. 폭탄 제거, 네, 탁배기, 애플, 브라보, 요들, 미스고, 삐에로까지. 자, 우리 지금 뭐 호호호, 밀키스, 네, 43번 뽀로로, 41번 막걸리나, 자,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자, 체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네, 자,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보강 수업 쪽에서, 네, 그 우리만의 암호를, 네, 체크를 해드릴 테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 토요일날 보강 수업, 네, 일요일날 보강 수업을 보시면, 자, 멘사 노트만의 암호를 체크할 수 있도록 이제부터 그렇게 체크할게요. 역시, 네, 지난주 토요일 복귀 방송, 그리고 세부 복귀 방송, 일요일 방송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멘사 노트는 로또 분석을, 네, 순수하게, 네, 같이 한번 체크해보는 스터디 모임입니다. 로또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프로그램 멘사 노트, 늘 든든하게 함께하겠습니다. 힘내시고요. 네, 기회가, 네, 위기일 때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함께 노력해보자고요. 아자아자 파이팅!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